방금 거보다 더 크게 불러줘요. 알겠죠? Let's go. 어디가 제일 잘 노나 볼게요.
네가 나의 모든 걸 뺏어갔어도 모두가 내 꿈에 바리케이트를 쳐도 내가 나의 길을 더 불을 붙여도
Say!
네가 나의 모든 걸 뺏어갔어도 모두가 내 꿈에 바리케이트를 쳐도 내가 나의 기름도 불을 붙여도 It's not my way, it's not my way, yeah, yeah.
Say what? 난 여기 난 내 목을 걸었어. 다시 예전으로 돌아갈 수 없어. 힘들던 그 대신에 며칠 말 대신에 계획이 무시하게 됐어. 아팠던 기억들은 던져. 친구 미안한데 이건 내가 먼저 생각하겠어. 난 아직도 갈 길이 멀어. 그렇게 나 포기 안 할 거라 말했고 넘어져도 일어나겠어. 지쳐도 완치 스텝들을 벌어지게 내 시작은 매서 반짝반에 가면 촉촉 발전 날 켜준 값진 그녀의 행복. 나 때문에 자신들은 나서 그 행복을 손제가 돌려줄게. 난 내 놈들과 하나 둘씩 이루게 점점 끝없이 Life life 우린 절대 안 져. 계속 번졌지. 절대 안 될 것 같던 꿈들이 일어나 여기 있지. 준비됐어, let's go! One, two.
네가 나의 모든 걸 뺏어갔어도 모두가 내 꿈에 바리케이트를 쳐도 내가 나의 기름도 불을 붙여도 It's not my way, it's not my way.
Yeah. Yeah. Say what?
I'ma stack my money up till I can no more. You should be afraid of us, we're about to blow up. 내가 나의 기름도 불을 붙여도 It's not my way, it's not my way, yeah, yeah.
Say what? Yeah, yeah, yeah.